2024년 6월 3일 윤석열이 갑자기 국민 앞에 나타나서 사기를 칩니다. 그때 그 영상 오랜만에 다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최대 140억 배럴에 달하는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과가 나왔고 유수 연구기관과 전문가들 검증도 거쳤습니다.
저 때부터 매불쇼가 이거 사기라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보수 논객들 그리고 이 댓글 이놈들은 너네는 이 나라가 망하길 바라냐.
여러 번 얘기했죠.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랬어.
맨날 그렇게 욕을 했습니다. 2200조 규모의 경제성이 있다고 얼마나 난리를 쳤습니까? 그런데 호주 최대의 석유 개발 회사 우드사이드 오랜만이네.
아, 우드사이드 많이 얘기했는데.
우드사이드 오랜만이야. 우드사이드가 2023년 1월에 야 이거는 야 안 된다. 야 이건 텄다 하고 떠났어.
그렇죠.
아니 최대 석유 개발 회사가 떠났는데 구멍가게 액트지오.
1인 기업.
야, 이런 게 오랜만이네.
세금 체납했어.
아, 세금 체납 오랜만이야.
야.
텍사스 회사야.
텍사스야.
액트지오가 뭐 여기 경제성 있다고 해갖고 난리를 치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우리가 얘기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산자부는 액트지오의 분석 결과를 신뢰한다면서 1차 시추를 밀어붙였어.
산자부에서.
1차 밀어붙였어. 그리고 2025년 1월에 실제 시추까지 들어갑니다.
와.
시추까지.
그 돈 엄청 들은다고 했던 것 같은데.
하나 뚫는데 1,000억인가 했잖아. 근데 국회가 예산을 다 깎아버렸어. 없애버렸어. 그러니까 이거를 석유공사가 회사채를 발행해가지고 빚내가지고 뚫은 거야. 빚내가지고.
이번에 뚫은 거죠?
그 뚫은 결과가 이번에 나왔죠.
그렇습니다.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어제 발표했는데요. 대왕고래 시추 작업 과정에서 가스 징후가 일부 있는 것을 확인했지만 그 규모가 유의미한 수준이 아니었다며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고 발표를 했고 하나 덧붙였습니다. 대왕고래 발표는 저희가 생각하지 못했던 정무적인 개입이 부각됐다.
야, 이거 심오한
야, 요거 중요해.
정무적인.
표현이에요.
요거 중요해.
심오한 의미가 있어.
가스가 있는데 김종대 방구 수준. 김종대 방귀 수준.
고래 방구 수준.
고래 방귀 수준. 그리고 경제성 없다.
없고.
근데 왜 난리를 쳤냐? 솔직히 정무적인 영향이 많이 들어갔다.
영향이 있었다.
이거 뭐 솔직히 끝난 거 아닙니까? 사기 쳤다는 거잖아.
아, 이거
고백한 거지.
고백이잖아.
그렇죠. 사기쳤다는 걸 고백하는 거죠. 그러니까 과학적 접근보다는 정무적인 판단을 통해서 그걸 했다.
끝났잖아.
그러니까 당시에 여러 가지 또 이슈들이 많았고 그걸 덮기 위해서 윤석열이 나와서 발표했다.
그렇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결국은.
네.
석유가 무슨 뭐 정무적 판단하고 나옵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제 S-OIL 최연소 이사 출신, 최연소 이사 출신 좀 짚을 거 몇 가지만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그 아람코 자회사인데요. 아람코 계열회사에 제가 어쨌든 일을 했기 때문에 그때 보니까 그 전에 이미 사실은 다른 회사들 우드사이드뿐만이 아니라 탐사 결과들이 다 별로 안 좋았어요.
네.
그리고 그 탄화수소 지금 아까 얘기하신 거 그 부존 가능성에 대해서 다 부정적으로 얘기했거든요.
네.
근데 탄화수소가 그 석유가 있으면 일단 석유가 있기라도 하면 탄화수소가 반드시 있어요. 근데 이게 탄화수소 있다고 또 되는 게 아니고 탄화수소 있어도 석유가 상당히 많이 있어야 그나마 해볼 만한 거고 또 석유가 있어도 품질도 좋아야 되고 이게 나중에 경제성도 있어야 되고 나중에 끌어올리는데 엄청난 돈이 들기 때문에 천문학적인 돈이 그럼 채산성도 있어야 돼. 왜냐하면 이게 전 세계 산유국들이요 석유가 없어서 안 파는 게 아니에요. 채굴을 하는 게 석유가 있어도 채굴 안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 왜냐하면 파는 돈이 엄청나게 드는데 이게 경제성, 채산성 이거 다 맞추기 굉장히 어려운데 지금 상황을 봤을 때 탄화수소 부존 가능성 여부조차도 확인이 안 되면 뭐 이거는 사실은 더 말해서 못 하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사기지. 네.
근데 세상에 100번 양보해서 최소한 탄화수소가 확인이 되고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이게 가시화된 다음에 대통령이 나서서 얘기를 해도 될까 말까 한데 그 당시에 이미 탄화수소 부존 가능성도 확인이 안 된다라고 이미 발표가 막 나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대통령이 뭘 몰라가지고 나와서 발표했는지 몰라도 이걸 대통령 보고 발표할 사안이 전혀 아닌 거예요.
사기야. 네.
그래서 제가 그때 뭘 의심을 했냐면 이거는 둘 중에 하나다. 응? 이건 뭔가 그 당시에 주가가 엄청 많이 올랐어요.
맞아요. 주가 조작이에요?
혹시 뭐 제가 확신할 수는 없지만 급등했죠, 관련주들이.
예,
맞아요.
그죠?
급등했죠.
그러니까 이거 이상하다. 이런 상황에서 이 대통령까지 나와서 생중계하면서 그때 말씀하신 게 뭐냐면 그때 얘기한 게 윤석열이 얘기한 게 140억 배럴.
예.
그다음에 또 삼성전자 시총의 뭐 5배.
5배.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것만 들으면 뭔가 대박이 노다지가 있는 것 같잖아요.
예. 네. 예, 2200조.
근데 사실은 확인된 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없어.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그 대통령이 나와서 얘기하니까 난리 법석이 나가지고 주가가 완전히 폭등을 한 거예요.
주가 엄청 뛰었죠. 네.
심지어 저 방송 장중에 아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 조사해야 돼요.
아, 이거 조사해야 돼, 이제.
이거 조사해야 돼요.
아, 이거 해야 돼. 주가 조작.
그리고 이거는 완전히 지금 국제적 대망신이에요, 사실.
그렇습니다. 네.
예, 이런 정도 수준에서 대통령까지 나서서 발표를 하는 거는 솔직히 그 당시에 좀 이렇게 석유회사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아, 이건 전혀 지금 그 당시 상황에서 이거를 갖다가 장담할 수 있는 상황 아닌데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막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냐.
네. 네. 그렇지. 그거 다 조사해야 돼.
그래서.